어, 이번에는 그 작업 발판의 그 폭 사이즈를 어, 좀 다르게 다른 부분이 있어가지고 안전보건 규칙에 나오는 부분을 좀 모아봤어요. 이게 이제 기사 문제 같은 경우는 이거 숫자를 바꿔놓고 맞는지 틀리는 거에서 좀 장난을 많이 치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관련돼서 정리를 해보면 일단 크게 그 지붕 위에서 작업을 할 때 슬레이트 등 강도가 약한 재료로 덮은 지붕에는 폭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발판을 설치하라고 했고요. 지붕에서는 폭 삼십 센티미터 이상. 그리고 사다리 통로를 할 때는요. 올라갈 때 그 올라가는 그 폭 있죠. 폭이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하라고 그랬어요. 삼십 센티미터 이상. 그리고 비계. 비계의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인 장소에서 그 작업 발판을 설치를 할 때는 작업 발판의 폭이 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하는데 어, 작업 공간이 너무 작다. 그 경우는 이제 선박보트 건조 작업인 거 있잖아요. 그 부분이 작다면 그 작업 발판 폭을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작업 발판 재료 간의 그 틈 간격은 그 삼 센티미터, 원래는 삼 센티미터 이하로 유지해야 되는데 오 센티미터 이하까지 할 수가 있지만 그 아래에 이제 출입금지 조치를 하라고 했었어요. 하라고 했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삼십 센티미터가 있는 거고요. 원래는 사십 센티미터인 거예요. 원래는 사십 센티미터. 그리고 이제 달비개 구조에서 나오는 부분에서도 이제 작업 발판의 폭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인 거고요. 말비계에서도 높이 이 미터 초과를 하는 경우에 작업 발판의 폭을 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하라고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철골 작업할 때 안전보건 규칙에 나오지는 않는데 철골공사 표준 안전작업 지침 부분에 나오는데 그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으로 트랩을 설치하라고 그래요. 그, 그 밟고 올라가는 간격은 삼십 센티미터고요. 그 다음에 간격이 삼십 센티미터, 그다음에 폭도 삼십 센티미터인 거예요. 그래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으로 트랩 설치. 그리고 딱 하나가 이제 이십 센티미터가 있는데요. 비계 등의 조립 해체 변경 작업을 할 때, 그러니까 연결 해체, 비계 재료의 연결 해체를 할 때는 폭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발판을 설치하게끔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근로자로 하여금 안전대 착용하는 음, 걸로 하고 대부분은 사십 센티미터고요. 지붕이랑 사다리 통로, 철골, 그리고 작업 공간이 협소할 때, 그 선박 보트 건조 작업일 때는 삼십 센티미터인 거죠. 그리고 나머지는 사십 센티미터. 그리고 단 비계 부분에서 조립 해체 변경 작업을 할 때 그 비계 제, 비계 그걸 할 때는 비계 자체를 어, 해체 작업 같은 거를 할 때는 어, 작업 발판의 폭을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발판을 설치를 하고 하여라 라는 이야기인 거죠. 그래서 요것만 알고 계시면 크게는 헷갈리진 않을 것 같아요.